곰오리 일기.
이건 뭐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연어부터 먹어볼게요. 여기가 연어가 맛있대요. 직접 훈연했나봐요. 뭔가 질감이 좀 쫀쫀해 보여요. 먹어볼게요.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와, 좀 짜요, 근데 맛있어.
지금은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이제야 좀 새벽 다섯 시 같은 밝기가 됐어요. 이제 좀 파랗게 보입니다. 파랗 검적해. 오늘은 영하 삼십삼 도라네요. <clears throat> 어제는 거의 영하 사십 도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산속에 들어갔다 왔기 때문에. 아, 예쁘다. 그냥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아. 와. 오! 저희는 지금 사, 사파리가 아니라 <laughs> 허스키 투어 출발하는 버스에 탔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게 사슴 투어랑 뭐 이런 게 다 섞여서 한, 한 버스 탄 것 같아.
아, 동물한테 가나 봐요. 화장을 하다가 <laughs> 준비 시간이 다 돼서 하다 말았어요. 어차피 추워서 다 가릴 거라 괜...
마스크 갖고 왔지?
네, 가방에 있어요.
잘했어요.
괜찮습니다.
네. 열 시.
오전 열 시에 하늘 색깔이에요. 이게 그래서 중간중간 예쁜 길 보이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우리 허스키 썰매 있는 데서 만나요. 안녕. 저기 베이비 허스키가 있어. 우와, 귀여워. 오! 도착했습니다. 허스키 썰매 타는 곳이에요. Follow me라네요. 따라가 보죠. 따라가 보도록 합시다.
일로와.
아, 진짜 귀엽다.
How fast is this? It's going between uh, ten and fifteen kilometers each hour. 자전거 정도 속도가 나오는. 오! 우후! 와! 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아니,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아니, 엄청 빨라!
우와! 우와, 완전 신기하다! 우와! 이거 짱이다! 우와! 우와, 완전 신기하다! 우와! 우와! 우와, 얘네 진짜 빠르다!
그게
우와! <laughs> 코코, 이거 최고야!
와!
우와, 너무 멋있다! 우와!
빨라, 느려.
코코, 이거 최고야!
와!
우와, 너무 멋있다!
아니, 앞에 왜 이렇게 빨, 왜 이렇게 느려?
얘들아, 천천히 와야지.
내 뒤, 걔가 내 뒤에 허벅지 밟고 있어.
그러게. 얘네 달리고 싶은가 봐.
그러게. 네.
우와, 너무 엉덩이. 우와! 우와!
Hi. Hi. <laughs> 어, 손실이. 우와, 대박이다. 너무 행복해.
재밌어?
어.
와, 너무 재밌다.
너무 행복해. 아, 신기하다. 엄청 빨라.
어.
오. 우와. 옆에 똥이 있어요.
맞아요. 어떤데요?
개똥이 있어요. 내 입김 때문에 모자가 얼고 있어.
<laughs> 와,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경치도 좀 봐봐, 짭짭.
오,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이거는.
어.
우와, 사진에도 다 안 담길 것 같아.
어.
우와, 내가 해본 것 중에 제일 재밌어. 우와.
행복해?
어,
해피찹이야.
해피찹이야. 얘네가 시작할 때 빨리 시-, 달리고 싶어서 울었나 봐.
어. 애들이 빨리 달리고 싶어가지고 오오오 하고 있어, 너.
어어어, 그랬나 봐.
어. 와.
우와. 우와. 말도 안 되는 풍경이야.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너무 재밌잖아.
어, 어.
이건 진짜 도...
우와, 똥 싼다!
와, 똥 싼다.
똥 싼다! <laughs> 우와, 완전 신기해.
똥 싼다. 이놈 자식 똥 싼다.
우와, 어떻게 산책하면서 저렇게 줄줄이 똥을 싸냐?
눈치 보기 이 자식이 말이야.
우와, 여기 진짜 동화 속이야. 손 안 추워?
아, 하나도 안 추워.
우와. 오, 감격스러워.
대박이야.
어때?
어?
재밌다.
<laughs> 죽여준다, 죽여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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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개빨라, 개빨라. 우와, 개빨라. 우와. 요호. 내린다, 내린다. 와, 쟤네 막 뒤집어 까져, 미친. 우와, 눈 너무 좋은가 봐. 어머, 어머, 대박. 어머. 어, 행복한가 봐.
Are you okay?
Yeah, I'm so happy.
Are you cold?
No,
No.
So from here it's still forty minutes. So if you are cold, you have to tell me now because I can't go shorter anymore after this point.
아,
it's okay.
You're not cold?
오케이, good. No cool.
No problem.
우와, 근데 여기 담요에 똥 묻어 있다. 이 지지, 에구 지지. 어머, 얘네 봐. 우와, 우와, 신기하다. 막 서리 끼네. 어머, 쟤네 시원한가 봐. 떨떨해도 눈 보면 저러거든. 환장을 하거든. 어머, 춥지도 않은가 봐, 얘네는. 와, 주인장 오니까 바로 열 맞추네. 이게 행복한 건가 봐, 얘네한테는 달리기 하는 게.
그러게.
그치?
어. 어.
리더가 자꾸 시킬 거 아니야. 우와. 우와. <laughs> 갑자기 출발했어. 우와. 아, 자꾸 시킬 거 아니야. 우와. 우와. <laughs> 갑자기 출발했어. 우와.
우와. 올해 최고의 돈 쓰기다.
올해 아직 안 돼, 얼마 안 됐잖아.
어?
올해가 얼마 안 돼서 그래.
어. <laughs>
진짜 뭐지 이건? 너무 흔하지 않은 경험이라서 이건 두고두고 생각날 것 같다.
어, 맞아. 어. <laughs> 너무 행복해. 우와. 이렇게 서울까지 갔으면 좋겠다. <laughs>
서울까지?
어, 이거 타고 서울까지. 우와. 재밌다. <laughs> 우와. 여긴 진짜 아무도 안 밟은 눈들이에요. 완전 최고다. 우와! 얼음, 얼음 마스카라 했어. 오, 빨라, 빨라, 빨라. 우후! 유후! 콩콩 막, 안 추워?
아, 괜찮아. 이미 얼었어.
<laughs> 우와, 너무 멋있어, 콩콩.
그지?
어,
핀란드 고르길 잘했어?
어, 완전이야. 콩콩이가 이렇게 끌어주고 있어요, 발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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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하면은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자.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우와. 우와, 여기 진짜 완전 동화 속이에요. 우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되게 예뻐요. 우와.
와, 이거
진짜 너무 예뻐.
디즈니 실사화 영화 찍는 것 같아.
어, 그러게. <laughs> 오! 우후!
<laughs> 우와, 진짜 멋져.
와, 여기 뭐야?
그러니까.
재밌은 것 같아.
그러게, 딱 재밌다. 우와, 여기도. 우후!
우와, 우와,
우와, 너무 멋있는 풍경이야.
우와.
우와. 진짜 곳곳이 예쁘다. 곳곳이 예뻐. 우와. 우와. 아, 추워.
어때?
엄청 차갑고 폭슬폭슬해.
오.
어우, 손시리. 아우, 괜히 했다. 아우, 손시리.
핫팩 정리했죠?
어.
어.
Go go 하스키, go go 하스키, let's go 하스키. 유후! <laughs>
어떻게 그랬잖아.
우와, 우와, 진짜 멋지다. 우와. 우와.
와, 너무 좋다.
뭐야,
뭐야?
와, 진짜 곳곳이 예쁘다. 곳곳이 예뻐.
어,
와, 눈이 어쩜 이렇게 동, 동, 이렇게 났냐?
그러게.
여기 장갑에 핫팩 붙여서기 잘했어.
그랬어?
어.
따뜻해, 아직도?
어.
좋아, 좋아.
브레이크 안 하고 있어?
전혀.
예.
어.
옆에 강아지.
어. Can you 인터뷰 가능하겠니? Oh no, okay, I got it. <laughs> 인터뷰 okay? Hi, other eye. Hey. No. Very, very funny.
Good. So now you can say hello to the ducks. They are friendly.
Okay.
오, 예.
So you can touch them and
Touch okay?
yes.
Oh, thank you. 안녕, 멍멍아. 내가 너 똥 싸는 거 잡았어. 어, 이거 장갑 아끼는 건데. 아, 안 돼! 또 느낌은? 여기 앉아볼까? 아이고, 좀 봐. 최고야. 아, 어떡해. 최고야. 아, 어떡해.
So because it's cold for them to wait on the ice.
Hi.
자. 음.
Good husky.
음.
Good husky. 아, 나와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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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So I am always with this group.
시원하지?
Four cycles I have
뭐야?
unusual. But normally
Yeah. Hi. 왜?
with them to know what to do and not go the wrong way and
얘 진짜 애교쟁이다.
커피.
우와.
it depends. Sometimes they have one and sometimes they can have
경치가 좋은 이인석. 음, 오렌지 주스, meat soup, some bread, and 죽여주는 경치. 카레 같죠? 달라? 어, 모자 벗어서 못생겼어. 이만 끌게요.